북한은 한국의 드론이 평양 상공을 침범하고 전단지를 배포한 후 공격을 예고했습니다. 처음에 한국 정부는 북한의 드론을 보낸 사실이 없다고 부인했으나 이후 북한이 지난해 발생한 사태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추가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양소연 기자는 북한 외무성이 어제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공개한 사진을 보도했습니다. 사진에는 어두운 하늘을 배경으로 한 드론과 전단지가 나타났습니다. 북한 측은 한국의 드론이 10월 3일, 9일, 10일 심야에 평양에 침투해 전단지를 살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이 사건이 국가의 주권과 안보를 심각하게 침해했으며 국제법을 위반한 것이라며 이는 심각한 정치적 군사적 도발로 간주하고 자위권을 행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방부와 군의 총참모부는 이에 대한 대응 준비를 완료했으며 한국이 다시 이들의 영공을 침범할 경우 즉시 행동에 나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북한의 노동신문과 조선중앙TV는 한국의 드론이 평양 상공에 침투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북한의 성명이 발표된 이후 한국의 합동참모본부는 군이 북한의 드론을 보낸 적이 없다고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추가 공지에서 북한의 주장에 대한 사실 여부는 확인할 수 없다며 모든 책임은 북한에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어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출석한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국가안보작전의 보안상 확인해 드릴 수 없다며 북한 내부에서 발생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한편 자유북한운동연합이 박상학 대표는 4에서 5년 전 시험 삼아 북한에 드론을 보낸 적은 있으나 북한이 주장하는 시점에는 드론을 보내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